공포 담력훈련. 제비님 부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우리 제비님하고 부모님하고는 공포 타시면 오랜만이죠.
안녕하세요. 네, 정말 오랜만이네요.
예.
제비님은 정말 오랜만이죠.
정말 오랜만이죠.
아, 제비님, 제비님이 이제 공포 타시면 못하는 이유가 이제 집에 소리 지르면 부모님이 뭐라 씹을, 아, 뭐라 뭐라 하시기 때문에.
시부리다뇨.
<laughs> 예, 제가 좀 말이 잘못 나왔네요. 부모님이 뭐라 하셔가지고 공포 타시면 못했잖아요.
예.
전 뭐라 한 적 없는데.
넌 당연히 뭐라 안 하겠지. 맨날 소리 지르는데.
아,
지금도 소리 지를 수 있잖아요.
근데 일부러 지르진 않겠습니다.
그래요. 자, 그러면은 자, 두 분 일단 저는 카메라 역할이고요. 저는 말하, 저는 말하지 않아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가끔 도와주세요.
두 분, 예, 길, 길 못 찾겠으면 저한테 얘기하시면 되고요.
네네네네.
진행은 두 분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스카이프 마이크 끌게요.
이게 어? Don't <clears throat> use the flashlight라는데 이거 F키 눌러서 라이트 쓰면 안 됩니까?
뭐야, 쓰지 말란 뜻이었어?
쓰지 말라고요? 쓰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음, 쓰지 말라, 쓰지 말란 거야.
몰라, 그냥 해.
쓰지 말라고?
형, 저기 올라가자.
땡. 먼저 가렴.
아니요. 에이, 형님 먼저.
네가 아 그럼 여기까지 와. 자, 가.
왔어요.
자, 가.
형님 먼저.
가.
아, 이런 짜릿한 기분은 형님 먼저.
빨리 가. 앞에 봐. 가.
<laughs> 어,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다고?
어, 딱히 없어. 오, village. 여, 여기, 아, 잠시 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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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
이 신발 있네, 신발. 아, 신발 있는 거 일단 버리고 문 한번 열어보고요.
여기 파주 영어 마을인가요?
아무것도 없고요.
자, 없습니다. 저기 목 잘린, 목 잘린 석상.
석상인, 어, 석상이 있네요. <clears throat> 음, 십자가 위치가 다르고요.
<clears throat>
여기 아니네요.
네, 이게 좀 더 크고요. 그 다음에 갑시다. 여기 문이 있어요.
어, 여기 안 가지노? 문이 어디 있다고?
저기 앞에.
왜 이런 데로 갈까? 어, 멀쩡한 차랑 어, 다 있는데.
그러게. 그냥 차로 확 부시고 가면.
어,
어?
어,
어? 야, 차 간다, 차 간다.
형, 차가 견인됐어요.
그럼 일로 가라는 뜻이죠.
그렇죠. 차가 견인됐어요. 좀 많이 당황스럽습니다.
아, 나눠서 찾아, 찾아보자. 어, 여기, 어, 저 보라색 불, 불 있다.
으, 올라가지 못하고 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냥 피씨를 바꿀래요. 잠시만.
내가 먼저 볼게, 이걸.
뭐야.
어! 어! 별로 안 놀랐고요. 하, 문이 안 열리네.
어씨.
부모님 거기로 못 와요.
아, 거기, 아, 이렇게 못 와요? 아, 미안해요.
야, 열쇠 찾아, 열쇠.
<laughs> 깜짝이야, 이코형 그림자 보고.
아, 야, 이번엔 네가 저걸 보도록 하마.
내가 이걸 보면 돼.
내가, 어, 야, 문 살짝 열렸거든.
도끼다. 에이, 도끼.
뭐야? 왜 난 귀신 나고 얜 이런 거 나와? 내놔.
에이.
내놔.
모자를 비스듬히 걸쳐.
내놔. 이걸로 문을 부수자.
네.
도끼를 부, 아니, 열쇠를
도끼를
거기 아니야, 거기
부수.
부신다고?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저, 저, 저 자물쇠는 왜 합니까?
몰라요. 그냥 저게 그냥 드립 하으세요.
이거 올라가는 것 같은데?
살인자 마냥 드립 하으시라고요.
올라가는 것도 아니야.
아이, 투비님.
여기 흰
다른 길이 있어. 니네가 안 간, 안 간 집이 있어, 안 간 집.
집이라고.
미안.
이게 왜 친절하면 다 알려주네?
형, 여기, 여긴 것 같은데요? 형.
니가 할래, 니가 할래, 내가 할까?
어머, 형, 저기 이상한 사람이 쳐다봐요.
어디? 내가 지금 죽이러 가지.
오케이. 내가 문을 열게.
됐다.
형, 조지세요.
어딨냐? 어디 있느냐?
우리, 우리 보고 비웃는데? 이 상놈의 새끼.
어, 됐다.
헉? 내가 죽인 게 아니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오케이.
문, 문 왜 안,
귀신 들렸나봐.
아이씨. 에이! 자, 내가 문 잡고 있을게. 가.
Yes, sir.
어, 자, 잠깐만, 문 좀 열어줄래?
어, 오케이. 오픈 도어. 빨리 가세요, 형. 내가 지켜보고 있어.
네가 가야지.
응?
네가 가.
아, 내가 문 이거 고정 지키고 있잖아.
아따, 내가 갈게. 힝! 힝! 어, 예.
오! 어. 어. 아, 흥미로워.
자, 이걸 자물쇠로 열자고. <clears throat> 아, 뭐, 이 정도 맵은, 예, 뭐, 이 정도는 뭐, 가볍게 깰 수 있지.
정말 흥미로운 게임이 아닐 수가 없네. 자,
자물쇠가.
자물쇠 아까 거기 문을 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길이 어디냐?
아, 따라오세요, 형.
아니야, 그거 아니야, 여기야. 야, 근데, 아, 여기라니까?
아, 형 여기 맞아요. <laughs> 아니, 아까 성문.
여기, 여기.
어, 미안.
자물쇠 있잖니. Key broke? 뭐야, 열쇠 먹어놓고 이러기야?
어, 먹튀하네.
열쇠 먹었잖니?
여기 주인 어딨어?
다른 열쇠가 있어.
다른 길이 있다고? 야, 근데 왜, 왜 어두워진 거 같지?
그러게요.
아, 뭐야, 이 맵.
애들이 자체 발광이네.
아, 이 맵 이상해. 뭐야, 이 성벽은 왜 또 닫힌 건데. 어, 형 여기 문 있어요.
어딜 가요? 어디?
여기
들어가자.
들어가요.
아, 여기 있구만.
여기 있네. 뭐지?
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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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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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예, 오, 예, 오, 예. I'm fine, I'm fine. 음, 감미로워. 이거 방, 이거 카메라가 놀란 것 같거든?
<laughs> 형, 형이 놀랐지.
아, 아.
열쇠 삽입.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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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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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clears throat> 힝. 어, 책이다.
아, 예쁘다 책, 책.
You will respawn here. 죽으면 여기 나타난다. 결론은 여기서 죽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
그렇다는 이야기? 그럼 내가 먼저 들어간다. 어? 형, 오산의 대장부.
아야, 촉수다, 촉수. 야, 잠깐만, 여기서 뭐 보임?
아, 암덩어리 잼.
어, 뭐야 얘? 뭐야 얘? 너 뭐한 년이니? 뭔 년이니?
아줌마, 못 찾아요.
오, 빵! 좋았어.
그럴 수도 있지, 뭐. 문 열어요.
다시 가, 다시 가보자. 뭐야, 문이 막힌 거야?
가요, 뭔가 여기. 어, 형.
또 나야? 네가 좀 먼저 들어가는 그런 패기 없니? 드럼통이고요.
드럼통이네요.
들 수 있...
둥둥둥둥둥둥 칙칙.
들어가, 들어가. 오, 오.
오!
별로 안
괜찮아.
저내 영, 저내 영혼 없는 리액션.
무섭네요.
어, 괜찮아. 그냥 하나 빌어먹을, 어, 미련을 못 버린 애새끼일 뿐이야.
별로 안 무섭네요. 저는 저 공포의 전문가라서 이런 건 아주 가볍게 할 수 있습니다.
영혼 없는 리액션.
아, 저희는 이제 이런 거 따위로는 전혀 놀라지 않죠.
뭐, the door won't, 뭐, 더 문, 문이 열리기 싫다네요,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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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너 맞네. 놀이구마. 형, 형이, 어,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맞아요, 형.
왔던 데인가?
어떤 데야?
아, 아닌 것 같은데.
왔던 데네요.
어떤 데야?
형,
길이 어딜까요?
형, 거기 아니에요. 돌아, 돌아오고 있어요, 우리. 여기.
방금 여기에서 뭔가 깔짝깔짝거린 것 같은데. 여기도 왔던 데잖아. 야, 나 길 잃었어.
거기 안 갔는데?
형.
형, 길 알려줘.
거길 가야지.
여기? 어?
오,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가시는 건 꼭 사고가 안 날까봐 보라고.
아휴.
땀나네요. 어! 오! 오!
오, 미안해!
예, 여기로 가면 안 된다는 걸 몸소 깨우쳤고요.
네.
빨리 오렴.
몸소 깨우쳤습니다. 이제 우리가 가야죠.
<clears throat>
<coughs>
아까 할아버지가 여기로 가셨으니까 어, 가면 안 되는 곳을 한번 더 갑시다.
아주머니가,
어?
난 아까 그 아주머니가 더 뭐야?
어, 지하실.
오! 오!
오, 예, 오, 예, 오, 예.
어, 예, 어, 예, 아, 괜찮아. 그냥 고기 덩어리일 뿐이야.
거기고요. 이.
이, 이?
이런 건 다 내려봐야 해. 어?
이네.
예. 순서대로 내려오는 건가?
어? 내, 왜 내가 할 때 이런 거 못 봤지?
제가 해볼게요. 또 이런 건 잘하지 않습니까? 그냥 막 눌러봐.
비켜봐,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답은 이, 사, 사, 사! 왜 이게 아닌데. 자, 이 단서를 찾으러 갑시다. 어, 예. 에러라서 못 봤어요.
아, 누가 또 막 기타 줄을 형.
아, 일 먼저. 뭐야?
일, 이.
아닌데, 뭐지? 여기 먼저 오는 거 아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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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요. 아, 알겠다. 여기 하나만 내리고, 여기는 두 번째 걸 내리고,
아, 그런 거야?
아마도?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뭐지, 이건?
한우님요?
어, 아, 아, 아!
시청하십니다.
뜨거, 뜨거운 남자군. 뭐야, 이거?
어?
리셋. 이건 리셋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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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니?
뭐야, 뭐야.
뭔가 오니? 오니? 아, 오니?
미안해, 미안해. 형, 그쳤어.
야, 이건 뭐냐?
아, 거봐, 내 말 맞다니까?
I'm too dumb to solve this puzzle button. Solve가 해결하다고. This puzzle은 이 퍼즐이고 버튼은 버튼이고.
퍼즐을 버 그냥 못 해결하겠으면 눌러라잖아.
Dumb.
그러니까 못 해결했으니까 이거 누른 거잖아.
아, 그래? 그럼
들어가.
아, 여기서.
오,
리, 아, 형. 나 참 머리 좋은 거 같아, 그치?
이일이. 아하.
어, 봐봐.
에이치에이티님 팬클 감사합니다.
이문으로 들어가 보자고.
여기는 뭘까요? 바로 옆에 문이 있어요.
여기서 어, 양복 아저씨. 어, 내 예상에 녀석 한 번 더 죽을 거야.
어, 나 저 아줌마 싫어. 아!
뭐 드세요? 어,
잘 가요.
어, 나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여기 정육점이래.
아, 그렇구나. 정육점, 정육점이구나. 근데 소고기는 안 파는 거.
아까, 아, 아, 아까 거기로 다시 가보자고.
아, 소영이 그립.
아, 뜨거워. 어, 아, 아, 아.
어우, 형, 형, 머리 조심.
이건 뭘까? 이건 던지라고 있는 거겠지?
자, 이제 덤앤더, 덤앤더머의 시작.
자,
너 뭐한 짓이니? 이렇게 귀한 걸 함부로 던지고. 이따 이런 건 몸으로 먼저 체험해보는 거야. 음,
자.
그렇,
후! 어, 문이 하나 생겼다.
오, 어, 야, 너 머리 좋다?
후. 아!
네, 그럼 안 돼. 이건 처음부터 다시 가봐야지. 근데 이거 뭐 맞추는 거니?
가격! 형, 안 아파요?
이거 뭐 맞추는 거니?
아, 형, 형, 미안해. 아! 까르르, 이거 잡아요, 형!
이거 뭐 맞추는 거냐?
몰라.
벽돌로 밑에 갈 길을 찾아.
아, 벽돌로 갈 길을 찾아.
아!
오홍! 오홍!
나쁜 벽돌! 아, 저기 앞으로 그냥 가면 돼.
아,
그럼 형! 자, 우리는 게리모드의 베테랑이가 대시! 자,
개멍청.
아, 설마 잠시만.
너 왜 하는 거냐?
형, 알았어.
아, 야, 이.
<laughs> 형!
뭘 알았어, 뭘 알았어.
형, 여기 구멍에다 벽돌을 넣으면은 이게 생겨.
자, 내가 벽돌 한 개씩 터치.
아!
어디 가니?
자,
자, 내가 운반해줄게.
수,
새끼인데?
오, 오케이, 오케이. 형, 저 주세요.
진짜 덤앤더머. 아우 덤앤더머.
아!
내가 할게.
네.
멍청한 녀석. 이걸 어디로 떨가라고? 여긴가? 오홍.
오!
여기를 한번 가보자고.
아! <laughs>
잠깐만, 나 미끌려. 나 미끌린다고. 날 잡아줘. 어.
아,
아. 아, 미끌.
아 밀지 마, 이 병!
아이, 형님, 그렇게 삽입질을 못해서. 자, 제가 직접!
어.
자, 하나, 둘, 오, 대시 밑으로!
어.
오! 오이.
어, 너 갔니, 갔니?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왜 내가 가면 되니?
예, 예, 예. 형, 대시, 대시, 대시.
티씨 안 해도 돼. 여기서 해야지.
아, 네?
그렇지.
아,
자, 올라가 보자고.
갑시다. 후!
저기 사람 있어.
내 친구 벽돌징은 놓고 갈 수 없어.
지나갑니다. 여기 좀 디비 보자. 볼 거 없다, 가자.
그래, 볼 것도 없네요. 잠시만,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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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 지진 일어났어. 형! 형!
빼빼빼빼. 야, 고개 숙여, 고개 숙여.
위에! 무거운 거 안 떨어지게 피해!
그냥 가도 될 것 같아, 가자.
아, 그런가?
어, 야, 잠깐만. 아, 야.
어, 매너 모드. 아, 코카콜라 광고 찍는 느낌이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오, 예. 지나갔어, 지나갔어. 책이다, 책. 리스폰 뿅. 가자. 어두우니까 잘 따라와야 한다.
네, 형. 같이 가요.
어, 뭐냐, 뭐냐.
오! 아주머니 시끄러워요.
짱민이, 짱민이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야, 불 꺼졌어.
오, 쩌름.
아, 형 이쪽으로 와요.
또.
이거, 이것도 불 끄는 것 같은데? 아, 아 뜨거.
야, 불을 끄는 거야?
아 뜨거.
어우, 됐어, 됐어. 왜 안 꺼지니?
아, 화끈해라. 형.
왜, 왜 안 꺼지니? 야, 얘 안 꺼져. 야, 너 어디 갔어?
형.
내가 먼저 갈게. 이거 밟으면 부사지나? 아니네. 어서오세요, 카메라, 카, 카메라맨 씨. 이제 삼 초 안에 귀신 나온다. 삼, 이, 일.
오.
내 말 맞지?
어. 됐어.
난 이런 걸 초고수기 때문에 다 알아.
네.
어, 어, 삼, 이, 일. 어.
<laughs>
<laughs> 에이.
잘 봐. 내가 카운트하는 것만 잘 보고 있으면, 어? 무섭지 않아. 봐봐. 이제 곧 나온다.
맞아. 저기 못 것 같아.
나온다. 나온다. 응, 나온다. 너 왜 죽음? 어, 뭐냐 이거? 야, 이거 왜 움직이냐? 아,
형님.
막혔네. 별로 아닌가 보다. 어, 뭐야?
어우야. 아이, 너무 사나이답게 문을 열어줘가지고 설레네. 나, 내가 다.
설마 미로냐? 여기네. 어, 여기 레버 있다.
레바?
레버, 레버. The main gate is now open. 여기구만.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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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뭔, 뭔데, 뭔데, 뭔데?
너 아까부터 뭐 봤니? 자, 삼, 이, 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난 놀라지 않아.
<laughs>
왼쪽, 왼쪽. 여기 아니구나. 삼, 이, 일. 뭐야?
어, 그, 그쪽인데?
원점이잖아. <clears throat> 야, 왔던 데잖아.
<clears throat> 음, 맞아. 왔던 데야.
성문으로 가보자.
어, 성문.
그렇지, 열렸지.
성문증 있다.
어?
어?
죽일 거얌? 죽일 거얌?
씹어 먹을 거야? 막아봐, 막아봐, 씹어 먹어봐.
문 열린다.
오.
아, 너무 무서워. 아니, 안 무서워.
있나요?
난 무섭지 않죠. 여기 군고구마 파는 것도 있고.
주인 있나요?
파트 투 map change 갑니다.
예. 맵 한 개 받았는데.
아, 그거 하나 받으면 이거 같이 되는 거야. 자, 여러분 파트 투 넘어갈 동안 추천 절차 안 하신 분, 추천 절차 안 하신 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피씨 분들은 좀 미리는 추천 한 번씩, 모바일 분들은 상단에 다운로드 안 하신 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 덥다.
서버 들어와. 메카니 열 개 감사합니다. 파트 투로 넘어가는 동안입니다. 여러분 끝난 거 아니에요. 소위콘이 다섯 개 감사합니다. 우리 산야초니께서 오천 개! 오랜만에 오천 개 찍었다.
아, 더워.
구공육일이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알고파 함께 춤추고파 랄랄랄라 흔들흔들 손 흔들고 네 목소리 다 쉴 때까지 소리 질러.
수정이 열 개 감사합니다.
참 잘했어요. 백 점 만점 주고파 춤추는 작은 카탈레나 나도
자, 두 분 준비되셨나요?
네.
아, 아, 아,
수정이 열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형.
더워. 왜?
더워. 별로 무섭지가 않나 봐, 더워.
나 메이, 메이크업 다 됐니, 나?
어, 메이크업 다, 아유, 형, 역시 이게, 아유, 이뻐라.
자, 그럼 우리 재빈님하고 부모님 준비되셨다면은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형, 갑시다.
하... 파트 몇 가지 있나요? 그거만 알려주세요.
파트 투 이게 끝이에요.
아, 다행이네요.
오, 형, 여기 쿠고 우라만, 갈고리.
뭐야? 아니, 이건 군고구마 파는 거 아니니? 뭐야, 이거 다, 이것도 다 열어야 하나 보네.
그러나 보다.
뽑혀라, 얍. 이제 귀신 삼,
박준이 열 개 감사합니다.
이,
이, 일, 이, 삼.
이, 일, 사,
박준이 또다시 열 개 감사해요.
아, 삼.
이,
아, 보물상자다. 아니네.
어, 오렌지.
분명히 이런 계단 같은데 그게 있거든? 그러면 그냥 뛰어내리면 돼.
정말?
그럼 올라갈 때 귀신.
삼.
잠깐만, 왜 나만, 올- 나만 내려와 있니? 이런 매정한 것들.
<laughs>
것들
겉. 님 카메라잖아요.
드리랬잖아요.
아니거든요. 아, 도서실이다. 도끼가 있고요. 레바도 있네요.
도끼? 어, 하나 열렸다, 형.
레버 땡겨주시고. 뭐 열렸다고?
어, 하나가, 도끼 하나가 지금, 어, 빨딱 썼어. 어. 아, 이거를 열면 되네.
<clears throat> 아침이라 그래.
아침이라 그래?
음.
쩌냉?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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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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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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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해도 money, money, show me the money.
오!
오, 오메, 오메, 오메. 어이구, 착하다. 어이구, 착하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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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찜.
어이구, 어이구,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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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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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장아기, 아이고. 아유, 요즘, 아유, 방 사는 게 다 감염이 됐나? 왜 이렇게 성질이 더러워?
어딨니?
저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구만. 뛰지 말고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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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카메라맨님 어딥니까?
예, 감,
예, 예, 빨리 오세요.
카메라맨님.
빨리 오세요.
갑니다.
자, 이쪽으로 내려가면 돼요. 이쪽으로 내려가면, 어, 뭐든지 하나는 있겠죠, 분명히.
무슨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없어.
그러게. 아, 옛날 중세식 건물이라 그래. 응? 요즘같이 현대 이,
야, 부범 여기 서봐.
예, 번지 점프 자로, 번지 점프 아니야? 뛰어내려. 사랑하는 사람 부르면서 뛰어내립니다.
안 돼! 안 뛰어내려줘.
쓰리, 쓰리, 투, 원.
사랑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 실패. 평생 솔로.
여친 사귀고 싶다.
평생 솔로입니다.
네.
아니, 저것은 레버 아니야.
어, 형 또 불이 꺼졌어. You will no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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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스코, 세스코, 세스코.
어어어어. 야, 왜 웨폰 쓰면 안 돼? 웨폰 쓰면 안 돼.
<laughs>
침착해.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면 살 수 있어. 걱정 마, 걱정 마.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원래 주인공은 죽지 않은 법이지. 하지만 소우에선 죽었겠지. 아, 난 어떻게 하지? 여기구만. 뭐야, 언제부터 와 있었니?
안녕하세요, 형. 생각했던 저희 트롤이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네네맹.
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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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아주 이쁜 벌레가 지나갔었어.
<laughs> 일부러 놀란 척이었어요. 아, 진짜로 놀란 줄 알았나 이 사람.
아, 이런, 이런 앙탈쟁이 일부러 놀란 척을 하다니.
아, 웃겨라. <laughs>
뭐 다들 그렇게 막 방송을 하는 거죠.
어, 그쵸 뭐.
<clears throat>
누가 요즘 안 꾸미고 이런 거 하면.
팬티 좀 갈고니 댓글 감사합니다.
아, 여기 도끼가 빨딱빨딱 썼던 게 다 없어졌죠.
아,
그러면 이걸 딱 열면 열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뿅! 에.
아, 눈 이렇게 큰데.
이제 쓰리, 투, 원, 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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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
안녕 아저씨.
자, 자, 이거 가지고 열로 가자.
형 저 주세요.
아, 니 해라. 가자.
오늘 오늘 팬티 하기스 입고 왔어야 했는데.
삼천 명 보고 있고요. 유튜브 가면 한 번 더 볼 수 있어요.
네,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고요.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일로 와.
이게 아니고요.
어디야?
밑으로 내려와서 아까 니네 가던데. 어, 재밌는 곳.
갔던 대로 다시 가고요.
거기 아니야. 왼쪽.
예?
똑똑똑.
여기 문이, 어, 어, 예, 어, 예.
오.
너 어딨니?
어, 거울이네.
너 어딨니?
아, 붐붐 얼굴 봐서 꺼, 깨졌다.
이거 분보험이 잘못했죠.
자, 어.
예, 여기에 분명히 귀신이 나옵니다. 안 나올 리가 없죠.
사,
보세요. 저는 초고수기 때문에 모든 게 나와도 놀라지 않습니다.
삼,
이렇게 천천히 걸어가도 놀라지 않습니다.
삼,
자, 보세요. 자, 이제 삼, 이,
이, 삼,
삼, 이, 일, 어,
이, 삼. 오.
Don't press escape.
가만히 있으십. 가만히 있으면 돼.
어?
어,
어?
어, 어,
어?
길,
붐붐이 내 뒤에 있다.
형, 가만히 있어.
미친놈?
<laughs>
이건 뭐죠?
뭐죠?
<clears throat> 이건 뭐?
뭔가 테크놀로지한 곳 같은데 이런 중세시대에 이런 곳이 있다니 정말 놀라울 수가 없네요.
<clears throat> 카메라맨님은 왜 잡혀 있으시죠?
맞아요. 카메라님, 맨님 뭐 하세요?
저요? 저 님들한테 잡혀있는데요.
아, 제, 저희가 잡은 거예요?
아, 저런.
어쩐지.
음, 놀이기구가 좀 늦네.
뭘까 과연.
삼천이백 명 보고 계시고요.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고.
그 렉이야 느린 거야.
유튜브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고.
맞아. 프레임이 이상해.
유튜브 구독이 벌써 십만 원이, 십만, 아니, 십만 원이다. 뭐, 모르고 돈으로 말해버렸네. 십만 명이 다 돼가네요.
구독자 십만 명.
어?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설마 저기에 갈리는 건가? 아, 스-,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스팸들이 자꾸 떠다니네요. 이제 좌우로 보시면 스팸이 있고요. 저는 참고로 관광요원입니다. 예, 왼쪽을 보시면 스팸이 구워지고 있습니다.
네, 마주 맛 좋은 스팸이 구워지고 있죠.
오른쪽, 오른쪽을 보시면
음, 매운 냄새.
오른쪽이 있으면 스팸이 있습니다. 예, 스팸 뒤에는 고기가 있고요.
자, 바로 앞에는 고기를 가는 믹서기가 있네요.
이건 아주 맛있다는 거죠. 예, 과연 저희가 햄이 될 건지 구이가 될 건지.
음, 음, 누군가의 입에서는 맛있게.
예, 근데 저는 솔직히, 솔직히 이걸 봤을 때 제가 이걸 대, 어?
설국열차?
어, 캐슬 하트.
심장을 움켜쥐로
심쿵.
끝났죠.
자, 끝났습니다. 자, 우리, 우리 분보는요, 재민이 어떠셨나요?
아, 저 별로 그렇게 무섭지는 않았네요.
아주, 아주 뭐 이런 맵이라면 하루 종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정말요?
이건 그냥 애들 장난이네요, 정말.
아니요. 사실 <clears throat> 겨드랑이에 땀이 흥건하고요.
예.
다른 맵 있는데 다른 맵도 하실래요?
아니요, 그건 다음에 다른 분들을 위해 남겨두는 걸로.
예, 너무 한꺼번에 많은 거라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예, 무슨 소리예요? 삼십 분도 안 됐는데.
아니에요.
아, 충분한 러닝 타임이라 생각되고요.
시청, <clears throat> 시청자들은 무서운 걸 원하기 때문에 저희보단 다른 사람들을 구하는 게 올바르다고 생각하고요.
예, 소리를 잘 지르시는 소님이나.
뭔 보너스야. 안 돼.
녹화는 여기까지.